제가 오늘은 캠핑 용품을 처음으로 구매해봤습니다. 어, 이런 거 제가 살 줄 잘 몰라가지고 그 지인 추천받고 고릴라 캠핑 거길 한번 가봤어요. 거기서 이제 뭐 스피커, 의자, 가스 버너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거랑 설거지 통 뭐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뭐 예쁜 무드등을 사고 싶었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어, 뭐 삼만 사천 원인가? 그거 샀어요. 이제 캠핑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뭐 메이커, 브랜드 뭐 이런 거 따지시는데 저희는 모르기 때문에 그냥 가서 제 마음에 드는 거 위주로 사왔어요. 근데 뭐 딱히 크게 비싼 걸 산 것 같지 않았는데 오십팔, 오십팔만 칠천팔백 원? 이렇게 나왔어요. 꽤 비싸네. 지금 열한 시 십일 분이에요. 밤 열한 시 십일 분. 아야, 아야. 그럼 너무 늦었으니까 그거는 저희가 다음에 캠핑, 아야. 다음에 캠핑 가게 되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대가 됩니다, 상당히. 오늘은 신랑이랑 오붓하게 차 안에서 자보기로 했습니다. 요 세 마리만 데리고 우선 우리 집 호두, 호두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양군이. 그리고 우리 베이비. 이렇게 세 마리랑 같이 한번 자볼게요. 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알았어. 엄마 미안해. 와. 일로. 일로 와. 아. 자, 우리 오늘의 저녁. 신랑이랑 마트 가가지고 간식거리 사려고 하다가 득템했어요. 광어회 만 팔백 원. 오징어, 오징어 너무 사랑하죠. 오징어, 오징어 만 이천팔백 원. 요거 알배추에 해가지고 쌈 싸 먹을 거고, 소주 하이볼, 소주 하이볼 만들어 볼 거예요. 소주 하이볼. 이건 오늘 첫 개시하는, 네. 어때요? 좋은가요? 여보, 얼음 좀 줘. 얼음 좀 갖고 와. 제가 소주 하이볼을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소주 하이볼 만들어 보겠습니다. 난 안 찍어도 돼요. 자, 우선 소주를 딱 요 정도, 딱 요만큼 부으면 돼요. 요만큼.
요 정도가 얼만큼인데? 한 잔 이러면 되지.
안 돼. 한 잔 다 넣으면 안 되고 소주 한 잔 안 될 만큼 한
팔 부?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정도 이렇게 넣어 드릴게요. 조금 달달
까득 얼었다고?
꽁꽁 얼었어요. 자, 여기다가 자, 자몽, 자몽소다. 요거는 실제 영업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하이볼이에요. 하이볼이 아니지. 하이볼 만드는 법이에요. 자, 대신에 업장에서 쓸 때는 이스, 소주가 아니고 위스키가 들어가야 되죠. 산토리니나 뭐 벨즈 뭐 이런 거. 원래 작은 잔 해야 되는데 저희 잔이 요거밖에 없어서 한 요 정도 비율로 넣어주시면 돼요.
요 정도가 몇 미리 이렇게
하이볼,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맥주잔이고 하이볼 잔이 따로 있으니까 아까 소주, 예, 그 위스키 그만큼 넣은 상태에서 얼음을 가득 넣고 그리고 하이볼 잔 가득히 음료수를 넣으면 돼요. 그럼 이건 자몽 하이볼이 됩니다. 전 제가 이제 대충 감을 아니까 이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다른데요?
네, 괜찮아요. 얼음 차이예요. 이렇게 해서 빨대 꼽아 먹으면 더 맛있죠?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허접한데?
맛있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건배. 아니면 이 양반이? 건배.
아, 끝내줍니다, 진짜.
아.
정말 과일 맛밖에 안 나요. 이게 취할까 싶은데 먹으면 확 가요, 진짜.
어?
응.
술안주로 먹을 때는 횟집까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사 먹어도 되겠다.
어.
또 가성비가 좋네.
이만 원의 행복이네. 오빠 여기 초장 깔아.
그러니까 음, 뭐.
제가 배추를 너무 좋아해요, 배추를. 이거는 지금 앞접시 가지러 가기 귀찮으니까 한 장 뜯어서 앞접시 쓰자.
뭐야?
배추. 자, 오빠 앞접시. 이거는 나의 앞접시.
뭐 아저씨 쓰다 마지막에 딱 쌈 싸 먹으면 되네.
한잔 하시죠. 자, 이렇게 회를 올려서 마늘과 쌈장도 올립니다. 음, 너무 맛있어.
여기 커튼 치고 하면 훨씬 시원하겠다. 낮엔 몰라도 밤에는.
음.
낮에는 어떻게 시- 더울 때 시동 켰다 껐다 이거 하면 되겠지?
음. 할아버지 기절 발그릇 끌어안고 발그릇 끌어안고 지금 기절했어요.
그래도 호두랑 양훈이는 캠핑카에 빨리 적응해서 좋네. 얘들은 옛날부터 차를 하도 타고 다니는 버릇해서 그런가?
음. 잘 오래 탔지?
얘네가 여기 이거를 차로 인식할까? 집으로 인식할까?
두 개다. 우리는
이불, 이불 깔려있고 해서 집으로 인식할 것 같은데?
닥터페퍼 먹어보자.
응?
닥터페퍼. 닥터페퍼 드셔보신 분? 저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유튜브에서 막 사람들이 피자집 가면 콜라 말고 이거랑 먹더라고요. 난 근데 이게 너무 궁금했어. 이게 무슨 맛일까? 오늘 한번 먹어보려 합니다, 지금.
모르겠다. 계피 맛이네?
몰라?
계피라고 적혀있어.
어?
나도 한 잔 줘봐.
응. 이게 무슨 맛이냐면 그, 그 사탕 이름 뭐지? 쪼매난 사탕?
계피 사탕.
아니, 쪼매난 사탕 그 있잖아. 쪼매난 거 여러 개 막
내가 먹어보고 같이 얘기를 해줄게.
그 뭐죠 그거? 추파추스 말고 쪼매난 거 막 수십 개 수백 개 들어있는 거. 거기서 가장 내가 좋아하는 맛인데 가장 맛있는 맛 사탕이 있는데 파란 색깔, 약간 남색깔 사탕인데 약간 체리 맛, 달다, 달, 달콤한 체리 맛?
아, 뭐, 뭘 말하는지 알 것 같은데. 뭘 말하고자 하는지 알 것 같아.
그 뭔 사탕인 줄 알지?
알아, 알아.
맛있네.
파우치째 조리를 하나라는데 이거 터지는 거 아니겠지?
고메 바삭 촉촉한 깐풍기.
같이 돌려나?
음. 그냥 성능보다 예뻐서 샀어요. 예뻐서. 딱 예쁜 거 하나 보고. 어, 너무 애들 간식이 여기 있네. 간식 줘야겠다. 포도 거기서 뭐해?
한번 터질라 그래.
자, 너희 거다. 자, 양손이부터. 이거는 호두 거. 애들 거.
삼십 초가 지난 것 같은데?
삼 초 맞춰놨어?
이게 삼 분인가?
삼 분이, 당연히 삼 분이지. 그거 분이지. 그건 바보야. 오빠 그거 분이야. 깐풍기. 어, 이게 다야?
응, 망필인데?
어? 이거 누구 코에 붙여? 아씨. 다섯 개 들어있네요. 맛있어는 보이던데, 느낌이.
다이어트 중이라고 안 했어?
다이어트 하니까 두 개만 먹지 뭐. 오빠 세 개 양보할게. 이게 얼마지? 칠천 얼마였던 것 같은데? 칠천 얼마짜리 깐풍기인데 다섯 개 들었어, 다섯 개. 음. 어, 양군이 왜 혼자서 왜 넘어져?
그래도 크잖아. 완전해.
자, 한잔 합시다.
겉바속촉이라고 하지 않았냐?
뭔데? 어떤데?
그냥 깐풍기 먹, 아니 저 탕수육 먹다 남은 거 다음날 먹는 느낌?
우리가
아, 에어프라이가 아니라서 그런가 보다.
어,
그봐, 내가 에어프라이기 사자 그랬잖아.
음, 얼마인데? 네. 고기가 익은지 모르겠다. 음, 맛있는 밀가루. 음. 어, 오징어인데 먹을까? 네, 저희 개들은 회를 좋아합니다, 아주. 자, 회도. 아유, 맛있어. 저희는 오늘 우리 집 앞에서, 우리 집 앞 캠핑카에서 잠을 자보려 합니다. 특별한 여행지는 아니지만 오늘 한번 차에서 자볼게요. 얼마나 좋은지. 에너지 효율도 볼 겸 한번 자도록 해보겠습니다. Good night. 안녕.